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네, 산골의 아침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일곱 교회에 주어진 편지는 일곱 도시에 쓰여진 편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서머나라는 도시는 역사적으로 보면 로마에 가장 충성했던 도시입니다. 그리고 그 충성됨 때문에 로마는 서머나가 그 외세의 공격을 받을 때에 가서 지켜주고 또 그의 여러 가지 혜택을 줌으로써 그 충성에 대한 보답을 했던 그런 도시였죠. 도시마다 특징이 있고 부르심이 있다, 성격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광주와 대구 많이 다르죠. 부산과 대전, 서울 뭐 이렇게 보면 굉장히 특성이 있다. 도시마다 뭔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는 어떻습니까? 에베소는 열정적인 사랑으로 유명했던 도시죠. 아데미의 전각지기라고 할 정도로 그 아르테미스 신에게 충성과 사랑을 바쳤던, 그 열정적인 사랑을 바쳤던 그런 도시였죠. 그래서 주님께 돌아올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마법책을 불살랐는데 굉장히 많은 은 오만이나 되는 그런 마법책을 모아서 화형식을 거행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서머나 이렇게 합쳐서 보면은 부흥이란 과연 무엇인가? 참된 목적으로의 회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참된 목적, 그 도시의 부르심을 회복하는 것이 부흥이다. 그래서 한 교회가 성장해서 사람이 많이 모이는 이것을 우리가 부흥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성경적인 의미에서 부흥이라고 하면 그 부르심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부흥이라고 하면 그 사람의 부르심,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고 한 도시적인 부르심. 저는 합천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해인사로 유명하고 또 불교에 특별한 각별한 충성을 바쳤고 팔만대장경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이 합천이라는 지역이 갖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 특성을 주님께 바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진정한 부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서머나라는 도시는 바로 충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고 그 충성을 입증함으로써 그 도시의 진정한 부흥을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에 주어진 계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두 가지를 테마로 해서 계시를 주셨습니다. 하나는 처음과 나중, 마지막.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충성하신 예수님. 예수님의 삶이 가장 충성된 삶이었죠. 죽기까지 충성하신, 순종하신 그 주님. 그러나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신 분. 그래서 충성됨과 그 환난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부활하신 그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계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개인이나 교회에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보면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겪을 것인가, 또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부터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영접했고, 또 성경을 공부하는 것을 즐겨했고, 각종 성경 공부 교재들을 나름대로 섭렵해가면서 각 선교단체 성경 공부, 뭐 지금 현존하고 있는 거의 모든 성경 공부들을 또 제자훈련 방식들이나 이런 것들을 섭렵하기를 즐겨했습니다. 뭐 그런 과정 속에서 저의 부르심이 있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개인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보면 그 사람에게 어떤 부르심이 있는가, 이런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중요한 한 부분입니다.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항상 질그릇 속에 보화를 담아두십니다. 그 사람이 어떤 부분에서 환난을 겪고 있는가, 어떤 부분 때문에 늘 힘들어하는가, 이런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리고 어떤 부분에 트라우마가 있는가, 거기에 부르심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두 가지 이유에서 그런데요. 마귀가 한 사람의 부르심에 대해서 엄청나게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치유의 강력한 부르심이 있으면 그 사람은 질병으로 고통받았을 가능성이 많죠. 그리고 뭐 어떤 가난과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받았다면 그 사람은 어떤 제물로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그런 부르심에 있는 것이죠. 내가 환난받고 있는 것, 고통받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또 어떤 사람은 진리와 비진리 속에서 엄청난 고통을 받기도 하죠. 또 어떤 사람은 이단에 끌려갔다가 돌아오기도 하죠. 그런 내용들이 거의 그 사람의 부르심과 상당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서부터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핸디캡 같은 것이 있죠. 그런 것이 부르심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거기에 눌려 있는 거죠. 그것은 마귀의 공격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드러내지 않고 숨겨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꼭꼭 숨겨두셨다가 때가 되면 그 사람의 그 안에 있는 보화를 드러내실 때가 옵니다. 그런 방식으로 사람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말을 많이 하고 있지만 어, 부끄러움이 많아서 말을 거의 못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예, 계속 눌려 있었죠. 말을 못한다는 것 때문에. 제가 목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하려고 했을 때 제일 걱정했던, 주변 사람들이 걱정했던 것이 그렇게 사람들 앞에 부끄러워하고 말을 못하면서 어떻게 목사를 할 수 있겠냐, 설교를 할 수 있겠나, 그걸 걱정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 그, 그 안에 그 눌려있고 내가 정말 못한다고 생각하는 그 안에 보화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꽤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 <clears throat> 이런 이야기가 이 말씀과 무슨 상관이 있나? 자, 서머나 교회를 보시면 늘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 교회의 부르심이 있는 거죠. 그 교회는 충성됨과 그 생명의 풍성함으로의 부르심인 거죠. 영광과 명예로의 부르심이기 때문에 이 교회는 늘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려서부터 내가 많은 공격을 받은 부분, 마귀에 의해서 공격을 받았거나 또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부분을 눌러서 숨겨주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못한다고 생각하는 그 부분에 그 부르심이 있고 어, 그럴 가능성이 많은데 그 힘들어하면서도 내 안에 식지 않는 열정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끊임없이 그 방향으로 내가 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내가 제일 못하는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네, 그게 바로 질그릇 속에 보화를 숨겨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있으니까 우리가 그 부분을 계속해서 잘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했는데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에 실상이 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못하고 사람들이 보고 이런 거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확인해야 되는 거죠. 실상은 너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너의 부르심은 이것이다. 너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나는 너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다. 주님의 손 안에서 주님의 그 입술로부터 나오는 음성을 듣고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주님으로부터 확인하면 실상이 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질그릇으로 덮여있고 트라우마와 핸디캡으로 덮여있는 그 보화가 드러나는 것은 내가 주님을 깊이 만날 때입니다. 주님과 깊이 교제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울고 통회하고 애통해하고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찾을 때입니다. 그럴 때에 자신의 부르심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상은 이것이다. 이것은 굉장히 점진적인 과정일 것입니다. 갑자기 뭐 번쩍하고 보이는 것이라기보다는 끊임없이 우리가 주님을 추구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동안에 계속해서 확인되고 그것이 분명해지고 점차로 드러나게 되는 그런 부르심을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환난과 궁핍 속에서 영적인 통찰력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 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다. 자, 자기 자신에 대한 실상뿐만 아니라 다른 외부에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실상도 보게 되는 거죠. 자칭 유대인이라면서 경건한 척하면서 성경을 들먹이면서 서머나 교회를 핍박하고 조롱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실상은 그들은 사탄의 회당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죠. 이런 것이 이제 명백하게 이렇게 말씀으로 주어질 수도 있지만 이런 건 역시 점진적으로 깨달아갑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실체, 또 여러 가지 그런 말들의 실상, 그런 것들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통찰력이, 분별력이 환난과 궁핍을 통해서 옵니다. 그래서 사실 환난과 궁핍은 궁핍 그 자체가 아니라 그걸 통해서 실제로 영적인 부요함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궁핍 속에서, 환난 속에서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서머나 교회는 그래서 이 유대인의 회당, 사탄의 회당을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을 갖게 된 것이죠. 아, 쟤네들은 사탄의 회당이구나. 그 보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것은 어, 사탄의 생리를 잠깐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면요. 사탄은 항상 교회를 흉내냅니다. 하나님도 흉내내죠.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사탄도 삼위일체를 흉내내서 그런 식으로 역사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기적도 흉내내죠. 방언도 흉내내죠. 뭐 여러 가지 은사들도 흉내냅니다. 그리고 모습조차도 회당이라는 것을 흉내냈죠. 지금 또한 교회가 있으니까 교회를 흉내내고 있겠죠. 예, 그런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환난과 궁핍으로부터 온다. 그래서 환난과 궁핍 그 자체로는 힘들고 사실 감당하기 쉽지 않지만, 그러나 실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실상은 부요함, 실상은 영적인 통찰력, 이런 것들을 주시는 귀중한 통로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로부터 풍성한 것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십 절로 넘어가면서 서머나 교회에 주어지는 메시지는 가혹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이 충성됨이라는 것은 이 가혹함을 통해서 증명이 됩니다. 사실 충성이라는 것은 아주 극한의 상황이 아니면 증명조차 되지 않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아부하는 건지 충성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극한 상황이 됐을 때 결국 아부하는 자와 충성하는 자는 갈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니, 지금까지 환난과 궁핍을 당해왔는데 또 장차 고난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사실 정직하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냥 보상해 줄게, 잘 되게 해줄게 이런 식으로만 하시는 분이 아니죠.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된다. 주님은 벌써부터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서머나 교회에도 숨기지 않으십니다. 너가 더 큰 환난을 받게 될 것이다. 장차 받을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가 지금까지 고난받았지만 앞으로 제대로 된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저기 마귀하고 사탄은 같은 것입니까? 다른 것입니까? 네. 사탄, 마귀 같은 존재죠. 같은 존재인데, 같은 존재인데 언제는 사탄이라고 언제는 마귀라고 할까요? 자, 사탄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 against 하는 존재로서 묘사할 때, 설명할 때 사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귀는 인간을 미혹하는 존재로서 설명할 때 마귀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탄이라는 용어는 좀 그 그냥 존재 자체를 규명하려고 하는 성격이 강하고요. 마귀라는 것은 그 행위를 미혹하고 뭔가 하는, 인간을 향해서 뭔가 해코지를 하는 그런 존재로서 설명할 때 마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용어를 알면은 좀 구분해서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할 것이다. 그러나 항상 환난이나 핍박이나 시험이라는 것은 정해진 기간이 있습니다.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이다. 열흘이라는 기간을 정했습니다. 또 장차 대환란이 있을지라도 칠 년이라는 제한된 기간 동안만 일어나게 하십니다. 이것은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그 한계를 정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겪을 때에 감당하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한계를 주님께서 정하시기 때문입니다. 끝없이 환난 당하면 누가 이겨내겠습니까? 제 아무리 장사라도 죽지도 않은 가운데 끊임없이 계속해서 고통을 받는다면 이겨낼 재간이 없죠. 결국에는 멘탈이 붕괴되고 나중에는 뭐 횡설수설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되기 전까지 주님께서 제한을 두신다. 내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시간을 정하셨으니까, 한계를 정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끝날 때가 올 것이다. 네가 견딜 수 없는 그런 시간이 오면 피할 길을 줄 것이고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하는 것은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환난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계속해서 그걸 막아주시기를 원하고 겪지 않기를 원하는데 그것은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환난을 통과해야 됩니다. 통과하지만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통제하고 계신 상황이라는 것.
비록 내가 환난을 겪게는 하시지만 그것을 통제하지 않는 상태에서 완전 무제한으로 마귀에게 권한을 줘서 그렇게 하시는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피하려고 비급해지지는 말아야 되겠죠. 끝까지 우리는 충성되게 가야 되는 것이지, 뭐 자꾸 요리조리 빠지려고 하는 것은 오히려 모든 면에서 그건 해로운 방식입니다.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돌파하는 것, 맡겨지고 나에게 주어진 그곳에서 끝까지 가는 것, 주님께서 피할 길을 주실 때까지, 주님께서 끝장내실 때까지 그냥 그 자리에서 견디는 것, 인내를 완성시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취해야 되는 올바른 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환난의 가장 큰 유익이라고 한다면은 그보다 앞서가신, 나보다 앞서가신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 거죠. 주님의 뒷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 환난의 가장 큰 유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충성되고 참된 증인 되신 주님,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신 주님을 우리가 그 속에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볼 것은 죽도록 충성하라 하십니다. 그러니까 죽어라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죽도록 충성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쳐라 하셨지만 실제로 보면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브라함에게 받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의 마음을 받으신 거죠. 이삭을 제물로 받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금을 하든 충성을 하든 뭘 하든 주님은 우리 손에 있는 뭔가를 받는 걸 좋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네 손에 있는 건 내놔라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내 마음을 받고 싶어서인 거죠. 내 마음, 내 충성, 나의 사랑, 그걸 원하시기 때문에 네 손에 있는 거 내놔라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 손에 있는 것을 바칠 때에 우리 마음을 바치는 것을 가장 중심으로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꺼이, 기쁘게, 즉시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천국에서 받을 상 두 가지를 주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생명의 관, 생명의 크라운이죠. 왕관이죠. 그리고 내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겠다, 이렇게 하십니다. 서머나 교회의 가장 강력한 위로가 바로 이것입니다. 충성된 사람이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재물이나 보상이 아닙니다.
그 충성됨에 대한 보상은 명예인 것이죠. 명예. 그래서 생명의 관을 주겠다. 왕관, 크라운을 씌워주겠다 하신 것입니다. 명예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명예, 명예로운 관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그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을 주님께서 확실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천국에서 받을 상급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힌트를 주는 것입니다. 뭐냐면 어, 우리는 천국에서 무슨 상을 받지? 이미 부족한 게 없는 것이 천국인데 천국에서 받을 상은 뭘까요? 그게 뭐냐면요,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것은 내가 가장 만족할 수 있는 상을 받습니다. 내가 그것을 받음으로써 가장 행복하고 가장 만족할 수 있는 그게 바로 천국에서 주어지는 상입니다. 오늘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상급은 생명의 관입니다. 그들에게 가장 만족스러운 것이죠. 그리고 두 번 죽게 하지 않겠다. 너가 한 번은 죽을 수 있지만 그 뒤로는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육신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는데 바로 그 말씀을 다시 주고 계신 것입니다. 비겁한 자는 여러 번 죽지만 용기 있는 자는 한 번 죽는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두 번 죽습니다. 그러나 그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겠다. 충성됨에 대한 확실한 보답은 내가 너를 보장하겠다는 거죠. 내가 너의 충성됨에 대한 보증을 서주겠다. 이것이 충성된 사람에게 가장 든든한 그런 마음을 주는 것입니다. 신뢰를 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와 함께 관계하시면서 이와 같이 우리를 잘 아시면서 우리의 모든 필요와 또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이 뭔지도 알고 계십니다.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주님을 섬겨야 되겠죠. 서머나 교회, 이 충성된 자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만족감, 이 놀라운 상급을 우리는 함께 기대해야 되겠습니다. 또 이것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부르심은 무엇일까? 나의 부르심에 가장 합당하게 내가 살아갈 때에, 그때에 주어지는 상급은 내가 가장 만족하는, 내가 그것을 얻음으로써 주님께 받음으로써 최고로 기뻐할 수 있는 극한의 기쁨을 주는 그것을 천국의 상급으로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기대하시면서 오늘도 주님과 기쁘게 동행하시면서 서머나 교회의 충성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